이제는 공간이 문제가 아닌 시대가 온 거예요. 사람과 자원과 컨텐츠가 브랜딩을 떠올리게 하는, 저는 음악이 없어도
아. <laughs> 어.
막 이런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춤을 추면 제가 잘 춰서가 아니라 재밌게 춰서 주변에 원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쟤 누구냐. 그러니까 저는 하루 놀러가면 20명에서 30명의 친구를 사귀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저를 맨날 노는 줄 알아요. 맨날 춤추고 놀러가는 줄 알거든요. 사실 저는 이득이 되지 않는 자리는 안 갑니다.
벌써 우리 몇 번째요? 이렇게 모신 게. 어쨌든 오늘 저희가 저도 좀 되게 궁금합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파티, 행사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가 오늘 대화를 나눠볼 거기 때문에 파티?
전화 온 것 같은데요.
오셨나 보네. 여보세요? 문 열려 있습니다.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원래 텐션이에요?
아유, 잘 지냈어요?
아니면 카메라 켜져 있어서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원래 텐션이죠.
아, 원래 예, 예.
아니. 켜져 있나요? 켜져 있나요?
<laughs> 장우준의 이코
플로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 이코플로우 또 황금 같은 시간 보내주실 파티 행사를 통해서 브랜드 런칭을 해주시는 분이시죠. ETM을 운영하고 계시는 최경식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경식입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ETM을 운영하고 있는 최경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최경식이란 이름보다 팀이라고 더 많이 불리고 있긴 해요.
야,
제가 이거 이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도 될까요?
예, 한번 해주시죠.
제가 이 팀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릴 때 전학을 많이 다녔어요.
아,
저는 친구가 엄청 많거든요. 친구가 많아진 이유 중에 하나가 전학을 많이 다니면서 괴롭힘을 좀 당했어요.
아,
그때 당시 유명했던 투니버스의 애니메이션 티미와 못 말리는 수호천사라는 애니메이션에서 그 티미라는 캐릭터가 처음에는 막 도움을 받아요.
음,
그러다가 이 도움을 주는 사람마저 곤경에 처하게 만드는데 이 요정들을 나중엔 본인이 도와줘요.
음,
성장해서.
아,
그래서 지금 내가 너무 힘든데 지금 이 시기부터 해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절대 잊지 않고 보답해야겠다 하는 마인드 때문에 제 이름을 팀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저희가 오늘 티미님이라고 부르는 게 훨씬 더 듣기 편하실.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티미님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좀 다양한 이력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52개 나라를 다녀왔습니다.
네. 오,
근데 그 중에서 딱 8개만 제 돈을 주고 여행으로 다녀왔고요.
오,
나머지 44개 국가는 일로서 다녀왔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일이 있었는데 저는 일단 세계 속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온 것 같아요. 제가 전학을 많이 다녔다 보니까 이 전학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처음에 어떻게 첫인상을 강렬하게 남기고 이 강렬하게 남긴 인상을 어떻게 오래 유지하고 이 유지한 사람들을 어떻게 또 다시 만나면서 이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지를 깨달은 것 같아요.
음, 오,
어릴 때.
오,
근데 또 의외로 고등학생 때까지의 저는 굉장히 조용한 학생이었거든요.
어.
집에서는 막 사람들한테 보여주지 않는 저만의 모습, 혼자 춤을 추고 혼자 노래하고, 이제 남자들은 대부분 그렇겠지만 다들 거울 보면서 이렇게 막 이런 거라든지 이런 샤워하면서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이런 것들은 있는데 밖에 나오면 굉장히 소심해졌어요.
네. 그래요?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저를 아는 분들은 옛날에 저를 상상하지 못할 겁니다.
네. 어.
근데 반대로 고등학생 때 알던 친구들은 지금의 저를 몰라요. 그 정도로 이 before after가 큰데, 그 계기 중에 하나가 제가 20살에 읽었던 책에 좀 큰 영감을 받았어요.
어. 예.
그 스탠퍼드 대학의 티나 실리그라는 교수님이 있으신데, 그분이 이제 기업가 정신이라는 수업을 스탠퍼드 대학에 처음 도입을 시키고, 이제 그런 교수님이 된 과정까지조차도 관계를 통해서 그 기회를 얻게 된 아주 특별한 분이시거든요.
예. 음. 아.
그러면서 뭔가 도전과 그런 도전 의식에 대해서, 그리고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굉장히 뚜렷하게 본인의 가치관을 책에 담아주셨는데, 그 책을 보고 제가 아, 지금 내가 가진 능력은 사실 보잘것없구나.
어.
이 능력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손들기부터 해봐야겠다.
손들기?
예.
어.
그래서 뭔가 페스티벌이나 뭐 수련회 이런 거 가면 다 뭐 할 사람 하고 손들잖아요, 무대에서.
어, 예, 예, 맞아요.
그때 일단 무조건 무조건 저요. 할 수 있어도 저요. 할 수 없어도 저요. 노래 잘하는 사람 저요. 노래 못하는 사람 저요. 뭐 재밌는 사람 저요. 응원할 사람 저요. 그래서 그때부터 손드는 연습을 하고 나니까 처음에는 적도 많았어요. 근데 이 저요가 나중에는 무언가를 할 때 사실은 내가 나서기 싫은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럴 때마다 본인의 하기 싫은 일을 대신해주는 이제 그런 역할로서도 많이 브랜딩이 됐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찾게 되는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굉장히 도전 의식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 책을 읽고.
음.
그래서 어떤 공모전이나 이런 것들에 응모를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제 뭐 활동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치어리더, 방송부, 학교 홍보대사, 그리고 뭐 여행 동아리, 그리고 춤 동아리, 막 이런 여러 가지를 같이 했거든요.
예. 아.
이거 저거 속에서 하나하나 다 뽑아낸 거예요, 거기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그래서 저는 이런 처음 인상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재능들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를 들면 치어리더를 보여드릴 수 있고요.
아. 예, 예, 예.
언제나 저는 마이크를 잡고 잠깐의 그 아이스 브레이킹을 할 수 있는 레크레이션을 진행할 수 있고, 그래서 어떤 자리에서든 반짝할 수 있는 그런 시너지의 역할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
그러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잘 얻는 방법을 깨닫고, 그래서 저는 이 인적 네트워크를, 그렇게 쌓아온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보자 해서 대학생 때 창업을 하게 됐어요.
음. 아.
사실은 원래 처음 꿈은 크루즈 디렉터가 되는 거였는데, 네, 배 크루즈요.
크루즈? 배 크루즈요? 오.
엄청나게 큰 배.
이제 그 배 안에 컨텐츠를 넣는 크루즈 디렉터가 되는 게 제 꿈이었어요. 크루즈 안에서 뭔가 공연을 하는 공연자를 넘어서 이 공연을 기획하고 사람들이 꼭 이 크루즈여야만 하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크루즈 디렉터가 되고 싶었어요. 엔터테인먼트 파트의 총괄이죠. 그게 원래 제 1차 꿈이었는데 너무 좋은 사업 파트너들을 만났어요.
음.
그러면서 그 너무 좋은 사업 파트너들 덕분에 창업을 조금 일찍 하게 됐고 제가 대표라는 이름으로 이벤트 회사를 만들게 됐거든요.
아.
대학생 때 이미 저는 부산시청 그리고 부산의 큰 행사들을 많이 맡아서 사회를 봤었어요.
이미 대학생 때.
네.
음.
어느 날 그 컨벤션 행사에 아르바이트로 갔다가 이 아르바이트에서 뒤풀이를 그 행사장 그 안에서 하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러면서 그 뭐 소주나 이런 회사들이 협력 업체로 들어오면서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파티를 하게 됐는데 그때 그게 다 책임자 중에 한 분이 부장님이 저한테 니 뭐 사회도 본다며 야 진행 한번 해봐라 하고 뒤풀이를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아.
뒤풀이를 진행을 했는데 그게 너무 재밌었던 거죠. 그게 대박이 나면서 그 다음부터 국제 행사 사회자를 대학생 때부터 한 거예요. 근데 물론 처음에는 나서는 무대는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무대에 섰죠. 근데 페이는 사실 얼마 안 됐어요.
아.
근데 그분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거죠. 그분들은 저한테 10만 원, 20만 원을 주셨지만, 예.
아. 당시에.
근데 그분들은 사람들이 저 사회자 얼마 줬냐, 어떻게 구했냐 하면 아, 어디서 어렵게 모셔왔다. 페이는 100만 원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점점점 몸값이 오른 거예요. 그러다가 이 몸값이 오른 것들이 너무 행사들도 쏟아지고 이거 기회들을 나눌 수 있게 되고 난 다음에 창업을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예.
근데 창업을 결심하고 난 다음에 처음 생겼던 고민은 저한테 일을 주시던 분들이 저를 경쟁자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 만들었던 기업은 HM 엔터테인먼트라고 브랜드 엔터테인먼트.
네.
이 브랜드를 즐거움, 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 브랜딩을 해드리겠다 해서 이 브랜드의 브랜딩을 엔터테인먼트로 한다고 해서 벤터테인먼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었어요.
음. 벤터테인먼트.
네.
오, 좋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브랜드의 가치와 그 이 브랜드를 키우는 방법 그리고 브랜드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절절히 깨닫고 이런 것들을 키워나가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러다가 제가 낮에는 이 벤터테인먼트에서 행사 대행 같은 것들, 특히 부산시청과 조율해서 하는 업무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이를테면 시장님이 가서 토크 콘서트 같은 형태를 하는 건 모두 제가 사회자였거든요.
어.
이제 웬만한 그런 행사들은 처음에 사회자로 갔던 것들을 기획까지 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서 고정적으로 일들을 맡게 된 거예요. 부산시청의 일들을. 그러면서 시청의 일들을 하니까 이 공식 행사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설에서도 제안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회사가 막 커나가기 시작했어요.
아.
그렇게 해서 브랜딩을 쌓아가고 브랜드의 가치를 알게 되고 하다가 낮에는 그런 일을 하고 밤에는 체력이 남아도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에 놀러 다니기도 하고 했는데 이 시간이 너무 아깝고 뭔가
예를 들면 그 어린 날부터 좀 돈도 많이 벌고 이러다 보니까 또 여력이 좀 생기신 거군요.
네. 네. 그런 것도 그런데 체력적으로 남는 거죠.
예.
일을 열심히 해도 밤 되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에너지가 넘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 네.
뛰쳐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처음 막 놀러 갔어요. 밖에 놀러 나가고. 그래서 그 원래는 춤을 추면 안 되는 술집인데 저는 좀 흥이 오르면 멈추지 못하거나 치어리더도 하고 했다 보니까 흥이 엄청나요.
아, 네.
신나는 노래가 나오면 몸이 가만히 있질 못해요. 술집에서 춤을 췄는데 이제 그게 통유리로 된 가게였거든요. 근데 밖에서 저를 누가 영상으로 찍었는데 그걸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어허. 네.
근데 그게 엄청 이슈가 되면서 그 가게에 그때부터 부산 사람이 아니라 서울 사람들이 엄청나게 오게 된 거예요.
어허. 어허.
왜냐면 타지 사람들이 부산 가면 저기 가야 되나 봐. 저기 내가 핫한가 봐. 저기 되게 재밌어 보여.
아.
그러면서 제가 아, 가게를 홍보하는 것도 가게에 대한 브랜딩도 이런 것들이구나. 그리고 지역을 넘어서 눈을 더 크게 두면 훨씬 안정적인 수익을 더 많이 창출할 수가 있구나 하는 걸 그때 알게 되고, 그때 그 가게에서는 저한테 무조건 무료로, 그리고 그 가게가 타 지역에도 이제 오픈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이제 그런 것들이 관계들이 형성이 되고, 처음에는 제가 오면 무료로 해주는 것들을 나중에 주변 가게에서는 야, 저 가게 왜 이렇게 잘 돼?
예?
그때 당시에는 릴스나 쇼츠가 없었거든요.
네.
이 페이스북에 이 게시물 보고 그렇게 잘 된대. 이 게시물에 나온 사람 누군데? 그게 쟤래. 그게 팀이래. 라는 것들이 알려지면서 제가 다른 쪽으로도 바이럴적인 부분에서도 역량을 좀 발휘를 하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하게 된 업무 중에 하나가 동쪽, 남쪽, 이 동남권 광역관광본부라고 해서 저희 수도권에 치중돼 있는 관광을 동남권으로도 좀 확산시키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그 기구가 있어요.
아. 예.
그때 이제 쇼츠에 제가 또 모델로서 굉장히 큰, 그때 당시에 저한테는 한 출연료 한 편당의 금액이 굉장히 큰 좀 엄청난 기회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맡게 되면서 쇼츠나 이런 브랜딩의 다각성을 많이 알게 된 거예요.
음. 아.
그러면서 제가 원래 크루즈 디렉터가 꿈이었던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크루즈의 연사들이 한국으로 와서 크루즈 컨벤션이나 크루즈 컨퍼런스가 열리면 제가 VIP들을 담당해서 그분들이 본인의 스피치에 앞서서 리허설을 해보는 그 PT 리허설을 담당하고 그런 걸 하는 의전 역할을 했었거든요.
네. 아. 마.
그러면서 전 전 세계 선사들의 사장님들을 다 알게 된 거예요. 지금도 링크드인으로 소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과 관계를 끈끈하게 맺고, 제가 또 대학생 때 해외 교류 프로그램에 지원을 했는데 그 교류 프로그램에 이제 그분한테 가고 싶다. 혹시 우리 학교에 추천서를 좀 보내줄 수 있냐 해서 학생이 크루즈 분야에서 100대 기업 안에 들고, 그러니까 해양 분야에서 100대 안에 들고 좌장, 그러니까 이 크루즈 컨퍼런스에서 사회 같은 역할, 좌장을 맡으시는 분이 저한테 추천서를 써줘가지고 도대체 이 학생은 누군데 그런 분이 추천서를 써주냐 이러면서 약간 마치 책 같은 그런 영화 같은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면서 이제 많은 기회들을 얻게 됐죠. 그분이 제가 사업을 한다, 이런 이런 일들을 합니다 라고 하니까 그분이 그러면 내 인프라 가져가라 해서 이제 협약도 체결해가지고, 그래서 그분이 또 중국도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중국에도 그때 당시에는 제주 크루즈 포럼 그리고 속초 이 두 가지 외에는 VIP로 가는 기관도 없었고 기업도 없었어요. 근데 저만 사설 중에 유일하게 VIP로 초대를 돼서 중국의 청도나 상하이의 컨퍼런스에도 초대를 받아서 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어렸어요. 그때 20대 중반이죠.
그러니까 대학생
대학생은 딱 졸업했을 때.
군대는 갔다 오셨었어요?
네네네.
아, 군대 갔다 오고 나서.
군대 빨리 갔다 왔으니까.
아, 예.
쟤는 이제 공신력이 없다.
예, 예, 예.
나는 쟤를 모른다. 공신력이 없어 보이는 거죠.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약간 제가 너무 고민되고 힘들었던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잘 해결이 되면서 해외와 연관을 해서 잘 사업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어떤 파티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글로벌 파티 문화를 만들 수 있는 인프라들을 쌓아온 거죠.
예.
이제 이 사람을 보기 위해서 셀럽들이 막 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셀럽들이 또 흡수가 되고, 저는 또 부산 지역에서 다양한 것들을 하거든요.
예.
뭐 조인되는 여러 가지 행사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행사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협력 업체들이 많고, 요트나 아니면 엄청 좋은 호텔, 엄청 좋은 풀빌라 이런 것들이 부산에 오면 제가 다 조인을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어. 음. 헉. 예.
그리고 약간 슈퍼 셀럽들이 오면 식당이나 이런 부분들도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잖아요.
아.
꼭 이런 분들이 게시물을 올려줘서가 아니라 이런 분과 친분을 맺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좋은 거니까 식당들도 협찬해줄게, 우리 식당으로 보내줘, 이런 것들을 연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셀럽들과의 끈끈한 관계를 그런 리워드를 먼저 드림으로써 만들 수가 있게 된 거죠.
아. 근데 지금 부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요즘에 또 서울에 지금 많이 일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가 좀 부끄러운데 부산에선 나름 브랜드가 됐다 보니까 이제 서울에서도 의뢰가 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우리 이런 공간인데 우리 걸 우리랑도 한번 하자.
아.
그리고 제가 또 좀 showing 보여지는 게 되게 좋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음악이 없어도 마이크만 있으면 보여드릴 수 있어요.
<laughs> 어.
막 이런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어디를 가도 조금 눈에 띄어요.
어, 예. 음. 어.
그리고 제가 춤을 추면 제가 잘 춰서가 아니라 재밌게 춰서 주변에 원이 만들어져요.
아.
그러면서 쟤 누구냐. 그러니까 저는 하루 놀러 가면 20명에서 30명의 친구를 사귀거든요.
아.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페이스북도 접은 이유가 페이스북 친구가 5,000명 한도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5,000명이 되면 그때부터는 친구 추가가 안 돼요. 상대방이 저를 팔로우밖에 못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게 너무 신뢰가 돼서 페이스북을 접었어요.
아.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남들보다 먼저 넘어왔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먼저 넘어왔는데 팔로잉도 7,500명의 제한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몰랐어요.
저 처음 알았네.
7,500, 그러니까 그만큼 실제 친구가 많아요.
아.
그러면서 실제로 아는 분들이 저한테 실제로 알기 때문에 보증을 해주는 거죠. 뭐 어떤 사람이 아 이런 일 필요한데, 야 팀이라는 애 있는데 걔가 이런 걸 하면 셀럽들도 많이 오고 이런 게 돼.
아.
그래? 그럼 나도 한번 맡겨볼게 해서 짜잘짜잘한 사설업체들을 하다 보니까 이 사설업체 중에 국가사업들을 받아서 하는 데가 있을 거잖아요.
아, 예.
해야 되는 그 써야 되는 돈이 있나 봐요.
네.
그래서 그거를 기관이랑 같이 하는데 이 기관들이 저한테 기회를 준 거죠.
어.
그래서 기관들의 추천을 받아서 점점 큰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만든 게 ETM이라는 법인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아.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런 연계된 과정들이 이렇게 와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법인 ETM이고, E는 스페인어로 뭐뭐와 라는 접속사의 의미가 있거든요.
야.
링크 같은 의미죠.
음.
그래서 E 뭐뭐와 TM 티미와.
아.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파티하고 행사라는 키워드를 떠올릴 때 우리 티미님을 딱 떠올릴 수 있다라고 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파티와 행사가 있는 곳에 티미가 있다.
맞습니다.
또 브랜드를 홍보하고 싶은 곳엔 티미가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을 알리는데 이제는 옛날에는 뭔가 브랜드를 런칭한다, 브랜드 파티를 한다 하면 주로 막 저희가 이름 말하면 다 알만한 뭐 그랜드 땡땡 호텔, 뭐 땡땡 하얏트 호텔, 뭐 이런 굉장히 큰 호텔이나 이런 공적인 장소 혹은 코땡스 뭐 이런 네.
네. 네. 네. 네. 고땡. 뭔지 알게. 예, 유튜브로 말해도 돼요.
아, 뭐 코엑스.
예.
아, 죄송해요.
예, 예, 예.
보니까 예, 코엑스, 백스코 같은 이제 국제행사장이나 뭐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했다면 이제는 형태가 점점 다양해지다가 이제는 클럽에서도 이런 행사를 하고요.
코엑스, 백스코. 아, 예. 아. 아.
라운지에서는 더더욱 이런 행사를 하고요.
아.
이제는 술집에서도 이런 행사를 해요. 이제는 공간이 문제가 아닌 시대가 온 거예요.
아.
사람과 자원과 컨텐츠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드는, 브랜딩을 떠올리게 하는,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장소로서의 역할은 이제 아닌 거죠.
아. 아.
지금 우리 촬영하고 있는 촬영 장소가 사실 진짜 이쁘거든요.
아. 네.
여기가 이제 종로의 추리라는 곳이잖아요.
예.
저는 사실 여기를 너무 잘 알고 있던 게 파티룸으로서 bridal shower나 또 이게 스크린에다가 막 영화를 보기도 하고 사람들 중에서 셀러브리티들이 많이 모여서 파티를 프라이빗하게 하는 장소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이 동네에서 엄청 예쁜 이 공간에 오는 누가 왔대, 어떤 파티가 열린대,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뭘 한대가 중요하게 된 거예요.
아. 네. 예. 그럼 이 공간을 유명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약속합시다.
제가 해서 더 뭔가, 제가 뭔가 해서 도움이 된다면 제가 뭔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우리 티미님 자체가 브랜드 같으세요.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친구들을 엄청 잘 사귀거든요.
예.
저는 예를 들면 이런 게 돼요. 꼭 일이 아니라 예를 들면 지인 가게에 오픈을 했어요.
네. 네.
팔아주러 갔거나 놀러 갔어요.
네.
아니, 제 입으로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아 그래요?
많이 하셔도 돼요.
송정에 이제 부산 송정에 바닷가가 있는데 거긴 대학생들이 MT로만 좀 가는 데라서 바닷가지만 손님이 거의 없어요.
<laughs> 아, 부산입니까? 아, 부산 송정에. 예. 네. 예.
그 무슨 펍이었는데 2층에 있었어요.
네.
2층 딱 들어갔는데 손님 아무도 없는 거예요. 남자끼리 갔는데.
예.
그래서 아, 그래, 뭐 일단 그래도 왔으니까 놀자. 그래서 근데 음악에 신나니까 그래서 보니까 창문이 있더라고요.
네. 네.
난간에 무슨 베란다처럼 돼 있어가지고 베란다에 딱 섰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제가 난간에 서니까 저거 뭐지 하고 누가 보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음악에 맞춰 춤을 췄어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이 앞이 바글바글해지는 거예요. 제가 하나의 무대가 된 거죠.
네. 어.
그러면서 베란다에 사람이 저렇게 춤을 추면 안에도 사람이 있겠지 하는 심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갑자기 막 사람들이 아예 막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서 이제 밖에서 봤어요 하면서 인사도 하고.
아, 아까 그 유리 초반에 말씀하셨던 유리 효과랑 좀 비슷하네요.
아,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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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유리 안에서 춤췄는데 누가 페이스북에 찍어서 그때는 올렸던 거고, 이거는 지금 실시간 리얼 타임으로 베란다에서 춤을 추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무대처럼 앞에서 구경하다가 안까지 들어와 버린다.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이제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제 밖에 구경하는 사람 중에서 저 남자잖아요.
예?
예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직접 가서 모시고 왔죠. 사실은 제 외모 보세요. 저 키 그렇게 안 크거든요. 제 외모
예, 키가 한 180으로 보이는데요.
180 조금 안 됩니다. 그리고 외모 막 그렇게 잘생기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못생기지도 않았지만 잘생기지도 않았잖아요.
박형식 씨 닮았어요.
오, 오늘 뭐 마치고 드시고 싶으신 거 있나요? 네, 그런 것처럼 그 외모적인 부분에 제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이렇게 매력 발산을 하고 난 다음에 누구를 끌어오면 거의 75% 끌려와요.
<laughs> 아, 예. 아, 예. 이거는 일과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일이 아니라 본인 놀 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일이 아니라 그냥 진짜 놀러 갔을 때도 진짜 그리고 저는 그런 거 잘하거든요. 예를 들면 비트박스 한번 해줄 수 있어요? 그러다 갑자기 조용해 주세요. 이렇게 딱 노래가 중간에 끊기는 포인트 있죠. 이때 이렇게 그런 걸 잘해요.
아.
딱 그 포인트에 올 너야 이렇게 딱 찝는 거. 그러면 아무리 예쁜 사람도 나?
아. 네.
이게 있어요. 이 심리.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주인공이 된 것만 같은 그런 기분.
<laughs>
그걸 제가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본인 자체가 이제 사람을 좀 끌어당기는 혹은 사람들을 이렇게 좀 이끌고.
맞아요. 이끌고 끌어당기고 새로운 친구 사귀고 그 중에서 괜찮은 사람만 사귀는 거. 그거 되게 잘해요. 이렇게 해서 몰랐던 분들을 알게 되잖아요. 그럼 다음 파티 때 이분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네.
제가 선택해서 사귄 이분들을 초대를 함으로써 좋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거죠.
아.
저도 궁금하고 이 사람도 내가 누구지 했던 사람들과 친해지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일들이 막 생겨나고 좋은 인프라가 생기고 제가 말했잖아요. 예쁜 사람들이라고.
아.
행사의 퀄리티 높아지는 거죠. 여러 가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아. 같이 연쇄작용으로 계속 이렇게 서로서로 부딪히는 거구나.
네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 되면 될수록 퀄리티가 점점 더 높아지는 거죠.
아, 본인 경험도 쌓이고.
네.
인프라가 곧 경험이니까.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gasps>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비즈니스들이 수익 모델이 된 지는 사실 그렇게 큰 기간이 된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러면 아니 ETM을 주로 어디서 이렇게 좀 많이 찾습니까? ETM이라는 회사를.
자, 요즘에는 약간 클럽이나 라운지에서 좀 많이 찾아요. 이게 물이 약간 고이다 보니까 흐르지를 않는 게 조금 있는 거예요.
네. 음.
1년에 한 번씩 사람들은 바뀌는데 이 바뀌는 형태 속에서도 VIP들은 대부분 그대로인 경우가 많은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고객 유치가 잘 안 되고 이제 새로운 고객 유치가 잘 안 되면 기존 고객들한테 치중되어 있는 현재에서는 뭔가 힘든 운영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환기시켜주고 한번 돌리고 새로운 사람들 많이 유입시키고 이런 기회가 필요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떤 셀럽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한번 우르르 가게로 오잖아요.
네.
클럽이나 라운지 이런 가게로 오잖아요. 그럼 이런 가게들에서는 이 새로운 사람들을 데이터를 베이스를 쌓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쌓으면 이 사람들을 또 그 가게에서는 관리를 해요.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을 새로운 고객이나 새로운 셀러브리티로 유치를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용도로 파티라는 형태의 런칭을 하는 거예요.
음. 아.
브랜드가 런칭하기 위해서 런칭을 한 행사도 있고요.
네.
혹은 그 공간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좋은 브랜드를 가져와서 런칭시키는 것도 있어요.
아. 그 공간은 어차피 공간 홍보가 돼야 되는 거니까.
네네. 그러니까 윈윈해야 되니까.
아.
이런 공간에서 이런 이런 지원들이 돼서 브랜드는 조금 저렴한 비용으로 본인들의 런칭 행사 혹은 어떤 이벤트성 행사들을 만들 수 있어서 좋고, 공간에서는 이 공간이 필요한 어떤 인적 네트워크나 또 그 브랜드 가치가 담고 있는 이 공간과 어울리는 캐릭터성을 담는 거죠.
음. 네. 그럼 두 군데가 B2B가 되는 거네요?
그럼요.
브랜드, 그러니까 의뢰하는 어떤 홍보가 필요한 브랜드.
그렇죠.
공간은 홍보가 필요한 공간.
그렇죠.
그 여기는 클럽이나 라운지가 될 거고, 브랜드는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 브랜드.
그렇죠. 맞죠. 클럽이나 라운지 말고도 다양한 곳들을 하는데 사실은 비용적인 부분이 클럽이나 라운지가 좀 커요.
예.
네.
아, 우리 ETM에게 의뢰하는, 예, 수익이,
예를 들면 저한테 있어서 수익은, 네, 저한테 있어서 제가 이제 받고 싶은 행사들은 클럽이나 라운지가 크죠. 예를 들면 객단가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네.
대관비가 5만 원짜리 공간에서 어떤 행사를 했어요.
네.
그러면 5만 원이 세이브가 되는 거잖아요.
네.
혹은 근데 대관비 자체가 2천만 원인 공간에서 행사를 했어요.
네.
그럼 2천만 원이 세이브가 되는 거겠죠.
어.
이제 그런 관점으로 다가가게 되더라고요, 이벤트는.
어.
그래서 가장 부가가치를 높이면서 어떤 뒤풀이적인 부분에서도 어떤 수입적인 부분이 높으려면 주류나 어떤 그 공간의 객단가도 높은 데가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호텔 같은 데가 좋은데 호텔 같은 곳은 사실은 이런 이벤트성이 많아요, 이미. 그래서 그분들은 주로 필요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냥 우리는 받는 대로 받을 테니 뭐 너희 하고 싶으면 하든가 하기 싫으면 말든가.
음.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세겠죠.
네.
그래서 뭔가가 새로 런칭하는 공간, 그런 공간에 필요한 행사 이런 걸 엮어주는 거죠.
음.
필요한 사람, 필요한 사람은 언제든 있거든요. 사업가, 장사꾼, 가게를 하시는 자영업자들에게 이벤트, 파티, 런칭 행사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라는 거죠.
아.
그래서 누구나가 필요한 것들을 가장 잘 엮어서 잘 만들어서 잘 가꾸고 예쁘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 있고 가보고 싶고 해보고 싶고 체험해보고 싶게끔 만드는 게 바로 이 파티의 묘미인 거죠.
그럼 이렇게 많이 있다고 하거든 니즈가 많다라는 건데 대충 저희가 감을 잡으려면 ETM 기준으로 한 1년 행사가 뭐 어느 정도 의뢰가 오고, 예, 어느 정도 의뢰가 오고.
1년이요. 성비수기가 좀 나뉘거든요.
아, 성비수기가 있구나.
네네네.
네네.
성비수기가 나뉘는데 사실 성수기에는 날짜가 가득 찬다고 보시면 되죠. 보통 3일당 하나 기준으로 보거든요.
아, 3일당 하나 기준으로.
네, 보통 한 10개 정도 한다고 봐야죠. 이 매일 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집중도예요.
음,
사실 한 번 한 번 행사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인적 네트워크 같은 것들은 한정된 자원이잖아요.
음,
이런 것들을 동시에 같은 곳을 갈 수 없고 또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기 위해서는 이게 매일매일 있는 거는 특별함이 떨어지는 거죠.
음. 아, 그러겠네.
그래서 주로 3일 안에는 또를 잘 안 해요.
음,
하나 끝났으면 이틀은 또 다음 거를 준비할 시간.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만큼만 봤을 때 성수기에는 한 달 기준 10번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맞네, 진짜.
주로 쳤을 때 이제 금토일 하는 건 당연하게 보고 평일 중에서 이제 뭐 월수 혹은 화목 이럴 때 이제 추가로 하는 것들이 한 10번 정도 되고 금토는 주로 당연하고요.
네. 야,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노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금토일에 티미님은 일을 하시는 거지만,
네. 사람들은 저를 맨날 노는 줄 알아요. 맨날 춤추고 맨날 놀러 가는 줄 알거든요.
예, 예.
사실 저는 이득이 되지 않는 자리는 안 갑니다.